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비트코인 캐시를 한번 살펴볼 텐데, 이 녀석 이 박스권 매물을 돌파 이후 꾸준한 상승력과 이 오일 이평선을 이탈시키지 않고 급등 패턴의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타 타점과 눌림목 타점이 어느 구간에서 나올 수가 있는지 중요하게 체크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나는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려있다. 지금 빠르게 진단이 필요하고 대응 방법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내가 어떤 종목에 물려있는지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 앞에 숫자 삼 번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유월 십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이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일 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비트코인 캐시 주봉상의 전체 흐름을 보자면 업비트 상장 이후 강한 상승 이후에 저점에서 매집을 만들었고요. 이 매집했던 구간을 보시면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동일한 가격대 매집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앞전 상승과 중간 상승, 이 윗꼬리 부분을 이어서 봤을 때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의 파동은 수렴 단계에서 매집이 끝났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집이 완료된 이후 방향성을 되돌린 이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누군가가 앞으로 우상향을 크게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 자리라는 겁니다. 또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 비트코인은 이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에 따라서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가 나왔는데요. 삼만 달러를 붕괴하면서 다시 한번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포르투갈 신트라에 열린 유럽 중앙은행 포럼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 올해 회의에서 두 번 더 금리를 인상하는 것에 대해 대다수의 의견이라는 점을 재차 언급을 했고요. 연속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도 논의에서 배제하지 않고 있다. 추가적으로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매파적인 발언 속에 이 시장의 기대를 사전에 차단을 시켜버렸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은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에서 지금 현재 돌파를 하지 못하고 윗꼬리봉을 만들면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이 상승 추세 흐름의 저점까지 이 삼천팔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구간까지 내려왔다 상승할 수 있다. 이 구간까지도 열어두고 봐야 된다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분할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녀석 오늘은 단기 타점과 눌림목 타점을 알아볼 텐데, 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부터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현재 이 녀석이 어느 구간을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바로 이 빨간색 선이에요. 자, 이 선은 오일 이평선인데 이 이평선을 안 깨고 올라간다는 건 뭐예요? 자, 급등 패턴으로 진입을 했다는 거고, 이 급등 패턴은 이 오일선이 이탈이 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앞전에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돌파가 나온 이후에 빨간색 오일색 이평선을 자세히 보시면 이 이평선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다가 이 이평선이 깨지면 하락을 하는 게 볼 수가 있죠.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이 오일 이평선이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어때요? 현재 삼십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사이 이 빨간색 이평선이 지지를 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잡아드릴게요. 단타 같은 경우는 본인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 오일선이 이탈이 된다면 매도 관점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카톡방에서 전부 다 내용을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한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눌림목 타점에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은 급등 패턴에서 한번 이 오일선이 이탈이 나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눌림목 같은 경우에도 상승 이후에 이 오일선이 이탈된 경우 이렇게 조정이 빠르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초록색 선과 주황색 선 라인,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이후에 상승을 보이더라도 눌림이 나오죠. 이 구간에서 초록색 라인과 주황색 선 사이는 정확한 매수 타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정확한 눌림목 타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오일선이 이탈이 됐어요. 그러면 내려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눌림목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냐? 바로 이 초록색 선도 이 캔들이 움직이면서 따라 올라올 거예요. 그걸 가정했을 때 현재 제가 보는 타점은 이십이만 원 부근부터 주황색 선도 올라오죠. 이 밑으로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인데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잡아드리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 이십이만 원 이하를 제가 말씀드리지만 확실하게 체크만 해두시고 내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모든 분들 타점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는 앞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더 큰 파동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라인은 정말 중요한 가격 라인이 될 거예요. 나는 단기 타점뿐만 아니라 눌림목 타점까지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다시 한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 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이십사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일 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